벌써 삼 년 전 일이네요. 당시 저는 초등생 외동아이 하나 키우며 근처 물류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컴퓨터 부품 회사에서 일하며 한 달에 삼백만 원 남짓 벌어왔지만 대부분의 돈이 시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 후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뇌혈관 질환으로 쓰러지게 되셨고 시어머니는 돈 벌어보겠다고 밖에 나가서 일하시다가 갑자기 주변 사람들 꿰매 속아 주식으로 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날리셨어요. 시댁이 여유로운 편도 아니라 그 돈은 시부모님 전재산이라고 해도 무방했고 가뜩이나 노후도 제대로 보장되어 있지 않은데 그 돈마저 날리신 겁니다. 시댁이랑 연락도 잘 되지 않아 안 그래도 찾아가 뵈려고 하던 중 어머님이 한밤중에 술 먹고 전화하셔서 모든 사실을 털어놓으셨네요. 그리고는 저희더러 갚아달라고 도움 요청하시더군요. 그때 당시에 저는 임신을 했다는 이유로 회사에서 잘린 상태였어요. 자식도 생긴 마당에 부모님까지 돈 사고 치고 편찮으시니 남편이 정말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저도 힘든 몸 끌고 나가 푼돈이라도 벌어보자고 알바를 했었네요. 이혼 생각 안 했다면 거짓말이죠. 결혼한 지 뭐 얼마나 되었다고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건지. 남편이랑 싸우기도 많이 했어요. 둘 다 몸이 힘들고 돈도 없으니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게 당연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저는 임신한 상태라 더 예민하기도 했었고 가뜩이나 먹고 싶은 건 천지인데 그 흔한 포도 하나 사 먹을 돈도 여유롭지 않으니 얼마나 서럽던지요. 남편은 결혼 전에는 정말 자상했고 저에게 잘 해주었지만 결혼하고 나서 시댁 문제가 겹치니 뭔가 다 놓아버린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힘들 때 드러나는 게 본색이라던데 그때 남편의 진짜 모습을 알아챘어야 했음을 몰랐죠. 그냥 부모님 일로 힘들어 하는구나 싶어 저도 힘들었지만 많이 맞춰주려 노력했어요. 시댁에 들어가는 돈만 한 달에 이백만 원이었어요. 어머님 돈 사고 친 거 갚아드린다고 이따금 목돈 생기는 것도 전부 시댁에 넣어드려야 했고요. 남편은 제가 임신해 배가 불러오는 상황에서도 열심히 일 다니는 걸 처음에는 고마워하는가 싶더니 나중에는 자연스레 생각하는 것 같더군요.
애기 낳고 좀 쉬어야 할 것 같다고 하니 알겠다고 하면서 뒤로는 서운해 하더군요. 당시 친정도 시댁도 저희 신혼집과 거리가 멀고 주변에 아이 봐줄 사람 하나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하나요? 그렇게 출산을 했고 남편이 조리원도 부담스러워해서 딱 일주일 겨우 쉬고 나왔어요. 그것마저도 비싸다고 입이 대빨 나와 있던 남편입니다. 저 일주일만 쉬는 게 안타깝다고 친정에서 삼 주 하라며 돈을 오백만 원 주셨는데 남편이 그러더군요. 잘 됐다. 안 그래도 자연분만 안 하고 제왕절개해서 병원비가 많이 나왔는데 그걸로 메꿀 수 있겠네. 그러면서 카드값 메꿔야 하니 그 돈 달라더군요. 어찌나 서운하고 속상하던지 눈물이 펑펑 났습니다. 제 우는 모습에 남편이 무안한지 가만히 있다가 선심 쓰듯 안 줘도 된다고 하는데 입이 대빨 나와 있더군요. 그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애는 갓 태어났지. 이혼은 엄두도 안 나지. 그냥 좀 투닥거리다 잊어버리려 노력했네요. 돈이 별로 없으니 애 키우기도 빠듯하더군요. 아기 낳고 나서 나라에서 주는 돈도 남편이 다 가져갔어요. 우리 애기 명의 통장도 남편이 갖고 가더군요. 애기 낳고 나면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나라에서 지원금을 주는데 세상 물정 모르는 남편은 그 돈으로 애 키울 수 있다고 큰 소리 뻥뻥 쳤어요. 어떻게 그걸로 애를 키울 수 있냐며 제가 울며 소리치자 애는 젖먹여 키우면 되고 기저귀 갈 돈 아까우면 옛날 스타일대로 청기저귀 쓰면 되잖아. 애 피부에도 그게 훨씬 좋겠다. 여보가 조금만 더 부지런하면 다 할 수 있어. 애 낮잠 자잖아. 그때 기저귀 모아다 빨면 되지. 스트레스 받아 젖은 금방 말랐고 청기저귀 사용할 엄두가 전혀 나지 않았는데 남편은 그냥 모든 게 쉬운 줄 알더군요. 제가 젖으로는 모자라니 분유를 먹이겠다고 하니 남편이 그럼 마트에서 파는 제일 싼 거 사다 먹이면 되지 않냐며 철없는 소리를 하더군요. 그래서 참 많이 싸웠습니다. 남편은 본인이 돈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밖에 말이 안 나온다며 그렇게 불만이면 애 빨리 키워 어린이집에 맡긴 다음 저더러 일하러 나가라고 하더군요. 애 내복이며 옷 사는 것도 얼마나 눈치 보이던지요.
크면 어차피 또 사야 하니 아예 사이즈 두세 개 더 큰 걸로 사라고 하는데 정말 화가 나더군요. 혹시나 해서 제가 따로 삼백만 원 정도 모아뒀는데 그거 써가며 애 키웠네요. 여유가 없으니 마음도 붕해져서 남편이 변한 거라고 애써 이해하려 노력했어요. 애가 있으니까 이혼이 쉽지도 않았지요. 마음은 갈라서고 싶다고 생각하지만서도 남편이 그래도 같이 있을 때 나름 애는 잘 봤어요. 그거라도 안 했으면 진작 애 데리고 집 나왔을 것 같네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애는 드디어 이십사 개월이 되었고 집 근처 공립 어린이집 대기 넣은 게 연락이 와서 보게 되었어요. 남편이 국공립 아니면 아무데도 보내지 말라고 했는데 그것도 돈 때문이었죠. 국공립은 아무래도 돈도 덜 쓰게 되니까요. 그렇게 알뜰살뜰 모아가며 살았지만 늘 저희는 마이너스에 시달렸어요. 이유는 시댁 때문이었죠. 아프신 아버님과 어머님의 빚 때문에 시댁에 돈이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어머님도 처음에는 미안해 하시더니 나중에는 매달 들어오는 돈이 당연하다 생각하시는지 저희가 단 하루라도 늦게 돈을 송금하면 바로 전화해서 왜 돈을 안 넣냐? 까먹은 거야? 까먹을 게 따로 있지. 니들이 돈 안 보내면 이 늙은이들더러 나가 죽으라는 거야 뭐야? 라고 하며 필요 이상으로 화를 내셨어요. 처음엔 아들인 제 남편한테 화를 내시더니 나중엔 저한테 전화해서 화풀이 하시더라고요. 돈 보내는 건 남편이 하는 거라 저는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도 모르는데 말이죠. 시댁도 별로 가고 싶지 않아졌어요. 그런데 제 아들이 귀한 장손이라는 이유로 적어도 두 달에 한 번은 늘 보고 싶어 하셨고 안 간다고 하면 어머님이 울고불고 서운하다고 난리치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가야 했습니다. 남편더러 아들만 데리고 둘이 가라고 했더니 그건 또 싫다더군요. 제가 시댁 가서 며느리 노릇을 해야 한다고요. 솔직히 말해 일하랴, 집안일 하랴, 애 챙기랴. 제 평일은 정말 너무 바쁜 나날들이었어요. 코피는 예산일이고 각종 염증에 시달려 건강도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주말이라고 쉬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회사 안 가니 평소보다 한두 시간은 더 잘 수 있으니 그것에 만족하며 주말을 기다려왔는데 아무리 두 달에 한 번이라고 해도 사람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쉬고 싶은 마음에 남편만 가라고 했더니 그것도 싫다고 하고 어머님도 곧 죽어도 아들 혼자 고생하는 건 못 보셔서 꼭 저까지 대동해 오라고 하십니다. 아무튼 제가 맞벌이에서 버는 돈의 일부까지 시댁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어머님은 다 알면서 저한테 고맙단 말 한 번 안 하셨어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 여자도 돈 벌어야 해. 그래야 남편한테 큰 소리 치고 살지. 새아가 너도 일하니까 우리 아들한테 당당하게 집안일 요구하고 그래라. 알았지? 그라며 신여성인 척, 트인 시어머니인 척 하시는 게 솔직히 좀 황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집안일 대부분을 제가 하는 걸 어머님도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본인 아들은 예민해서 음식물 쓰레기 냄새도 못 맡는다며 저 결혼하기 전부터 신신당부하며 쓰레기랑 화장실은 다 제가 처리하라고 하셨던 분입니다. 그렇다고 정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제 남편이 집에서 하는 일이라고는 청소기 돌리는 것뿐인데 어머님은 그거 하나로 제 남편이 세상에 다시 없을 다정한 남자라고 어찌나 칭송하시던지요. 그러면서 돈 없다는 소리를 메들리로 노래하시는데 너무 듣기 싫습니다. 시댁 가면 늘 돈 없다 타령. 안 그래도 저희가 번 돈 반 이상을 보내드리는데 가슴이 우라통 치미는 건 저죠. 그런데 어머님은 저더러 팔자 좋은 줄 알라 하시더군요. 며느리가 아픈 시아버지 간병 안 하고 편하게 일하고 그러는 게 얼마나 축복받은 일인데 일할 수 있을 때 마음껏 일해라. 나중에 합가하면 그때 시부모님 모시고 알겠지? 그 말에 저는 어이가 없어서 편하게 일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어머님, 저 우리 애 세 살 때 어린이집 놓고 일하러 다니면서 하루도 입병 안 난 날이 없어요. 매일 피곤해 절여 사는데 편하긴 뭐가 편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번 돈이 어디 다 제배로 들어가나요? 라고 참다 못해 쏘아 붙였더니 얼굴 새빨개지시더군요. 그리고는 제 남편한테 일러 바치셨는지 그날 저녁 남편이 저에게 본인 엄마 불쌍한 사람이니 말 좀 예쁘게 잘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남편이 일주일 넘게 저랑 말을 안 했어요. 애랑 눈도 잘 안 마주치고 냉랭하게 굴어서 제가 어찌나 속에 타던지요. 저야 저지만 결과적으로 저희 애만 상처받으니 그 꼴 보기 싫어서라도 그냥 시어머니한테도 별말 안 하게 되더군요.
그렇게 몇 년을 살았습니다. 아이는 그렇게 무럭무럭 커서 초등학교 입학을 했고요. 그 즈음 시댁빚도 반절 정도 갚았죠. 남들이 보면 저더러 석가모니다, 부처다 하겠지요. 저희도 전세라 집도 없는데 그 돈 모아 집 장만이나 했으면 억울할 일도 없겠습니다. 마음에 우라가 있어 그런지 우울증도 있는 것 같았지만 병원 갈 여유 따윈 사치였어요. 그냥 달달한 음료나 커피로 스트레스 푸는 걸로 나 자신을 달래다 보니 어느 순간 살도 많이 쪘어요. 결혼하기 전보다 무려 이십 킬로그램나 쪘더니 남편과 시댁의 구박도 엄청났습니다. 어머님은 대놓고 저에게 그렇게 살찌면 네 남편 바람나. 우리 아들 바람나도 나중에 뭐라고 하지 마라. 다 너 때문이니까. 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뭐라 뭐라 변명해도 그저 한심하다고 하셨어요. 남편도 저를 길가에 돌보듯 하며 무시하기 일쑤였고요. 그 즈음 저는 심각하게 이혼을 고려 중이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데 하는 마음에 밤에 남몰래 눈물 훔치는 일도 잦아졌어요. 친정부모님도 저를 보며 많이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시집 보낸 딸이 힘들게 일하며 번 돈의 대부분을 시댁에 갖다 바쳐야 하고 집안일, 회사일 바쁘게 살며 살까지 많이 쪄 있으니 마음이 많이 안 좋으셨겠죠. 제가 신랑이랑 사이도 별로 안 좋은 걸 알고 계셨지만 제 아들이 아빠를 많이 좋아하고 또 여자 혼자 애 키우며 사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니 이혼하라 그런 말씀을 차마 못하셨어요. 그쯤 친정아버지가 형제들과 함께 갖고 계시던 산이랑 땅 일부가 국가로 귀속되면서 강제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팔리면 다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가치가 없는 부동산이었는데 이런 일이 우리에게도 있나 싶을 정도로 운이 좋았어요. 값을 높게 쳐주어 형제들끼리 나누었음에도 거의 인당 칠억 정도로 떨어졌다고 하시더군요. 친정아버지는 오래 생각하시다가 나중에 나눠줄 바에 지금 가장 돈이 필요한 시기에 자식들 주는 게 낫다고 판단하셔서 제 동생이랑 저에게 각각 이억 오천씩 주고 싶다 하시더군요. 다만 저는 그 돈을 주시면 다 사돈댁으로 들어갈 테니 제 명의로 빌라든 땅이든 뭐든 부동산을 사서 줄 거라 하시더군요. 저도 오히려 그게 좋았는데 남편이 그거 알고 길길이 날뛰더군요.
아니, 처남은 현금으로 받고 당신은 왜 부동산으로 받아? 친정에서 뜻이 있으니 그렇게 해주시는 거겠지. 그냥 주시는 것도 감사히 여겨야 하는 것 아니야? 아니, 우리가 당장 돈이 궁한데 왜 현금으로 안 주시는 거냐고. 내가 장인어른이랑 통화 한번 해봐. 남편은 흥분하며 그거는 너무 부당하다고 하더군요. 그게 시댁 빚까지 들어갔어요. 어머님이 저에게 전화하셔서는 친정에서 돈 좀 해주기로 했다는데 왜 현금으로 안 받고 부동산으로 받으려 하냐며 저더러 바보 같다고 하시더군요. 그거 아들이랑 딸이랑 차별하는 거야. 너 똑바로 처신해서 잘 받아라. 어머님, 그게 왜 차별이에요? 제 명의로 해주신다는데요. 당장 쓰지도 못할 부동산을 받아다 뭐하게. 너는 살찌울 줄만 알지 재산 불릴 줄은 모르는구나. 시어머니는 돈 앞에서 이성을 잃고 저에게 폭언을 퍼붓기까지 했습니다. 너무 속상해서 펑펑 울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말리긴커녕 이게 다 제가 현명하게 생각하지 못해서 듣는 말이라며 본인 엄마를 두둔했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악화되니 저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이 이혼을 바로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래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는데 그걸 남편에게 들켰습니다. 남편이 노발대발 화내며 이혼은 절대 못 해준다고 난리를 쳤습니다. 이렇게까지 저는 감정이 상해버렸는데 당신이 이혼 안 해주면 어쩔 거냐 물으니 그래도 살아야 한답니다. 내 아내 상처를 네가 치유해줄 수 있냐 물으니 그걸 왜 자기한테 책임지라 하냐 되묻더군요. 살다 보면 서로 싸울 수도 있는 거고 상황이 좋지 않으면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상대방한테만 잘못했다고 하면 안 되는 거지. 너도 어느 정도 과실이 있어. 내가? 나한테 무슨 과실이 있는데? 나 임신했을 때도 돈 없어서 과일 한번 제대로 못 사 먹었어. 애 낳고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했었고. 그렇게 애 세 살 되자마자 어린이집 보내서 바로 일했고 지금까지 밤낮으로 고생하면서 힘들게 살았어. 그래도 내 손에 떨어지는 보상 따윈 없더라. 그런데 뭐? 과실? 돈 생기는 족족 시댁에 퍼드려야 하는 네 심정을 네가 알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그럼 부모님을 모른 척해? 너라면 그럴 수 있어? 나는 장인어른 장모님 빚이 생겼다고 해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하듯 똑같이 갚아드려.
그렇게 마음 넓은 사람이 왜 내 친정 재산을 탐내는데? 탐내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우리 사정이 좋지 않은 거잖아. 우리 상황이 아니라 시댁 상황이겠지. 우리 성실하게 맞벌이 해왔는데 왜 아직 집 마련도 못하고 있는데? 그러자 남편은 정색을 하며 본인 부모님한테 들어가는 돈이 그렇게 아까웠냐며 저를 매정한 며느리 취급을 하더군요. 니 돈 내 돈이 어딨냐는 말과 함께요. 제가 그럼 이혼 안 하고 친정에서 돈도 안 받겠다고 하니 얼굴까지 시뻘개지면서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냐 하더군요. 너 바보냐? 친정에서 이억 오천 받으면 일억 우리 집 들이면 일억 오천이나 남잖아. 그걸로 우리 잘 먹고 잘 살 생각을 해야지. 그걸 왜 안 받아? 뭐라고? 일억이나 시댁에 돈을 들이자고? 우리 엄마 아빠가 주신 돈을. 그 돈이 그 돈이지. 어차피 우리가 갚아드려야 하는 돈이잖아. 그 말에 저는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났습니다. 싸울 의지도 안 생기더군요. 남편은 덧붙여 말하길 이혼을 하더라도 본인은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자료를 받아야 한답니다. 그래서 이혼 전문 변호사를 만나야 하는 건 제가 아니라 본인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러라 했습니다. 각자 알아서 변호사 구해 이혼 소송 준비하자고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니 남편 얼굴이 백지장이 되며 갑자기 저를 잡더군요. 저는 이미 변호사에게 이야기를 들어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시댁에 보냈던 이체 증빙들, 어머님의 돈 관련 폭언 문자, 남편의 미흡한 가사 협조 등 수많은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제가 승소한다는 걸요. 그렇게 제가 먼저 이혼하자 스타트를 끊었고 바로 행동에 들어갔더니 남편이 바짝 엎드려 빌기 시작하더군요. 시어머니까지 한달음에 저희 집에 와서는 처음에는 왜 이혼하려고 하냐, 본인이 능력이 없어서 버리는 거냐 따지더니 나중에는 울고불고 하며 저를 붙잡더군요. 어머님 아들한테 위자료 더 뜯어내기 전에 적당히 하고 내려가세요. 여기서 더 제 신경 건드리시면 가만 안 있습니다. 정색하고 한마디 했더니 주섬주섬 짐 챙겨 다시 내려가셨고요. 그렇게 길고 긴 이혼 소송이 시작되었어요. 정말 너무 지쳤어요. 도와주신다는 친정부모님의 손도 마다하고 저 혼자 소송하며 애 키우고 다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승소했고 위자료도 받았어요. 이천만 원 나왔습니다. 결혼 구 년 동안 제가 시댁에 드린 돈은 더 많을 거고 제 맘고생도 돈으로 환산할 순 없겠지만 나올 수 있는 만큼은 다 나온 거라 하더군요.
양육권도 당연히 제가 가져왔고 남편은 양육비로 매달 오십만 원 보내야 합니다. 그렇게 아이 초이 때쯤 이혼 마무리가 되었고 친정 도시로 이사왔어요. 여긴 지방이라 집값이 싸니 이십사 평짜리 아파트도 이억 안쪽에서 매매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친정 부모님 근처에 사니 마음이 편해졌고 그런 저 때문인지 아이도 훨씬 안정감 느껴하며 친구들도 잘 사귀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자 혼자 애를 어떻게 키우냐 걱정하던 주변의 만류에 저도 많이 불안했지만 제 속사정을 다 알고 나서는 그런 결혼이라면 빨리 이혼 결정하길 잘한 거라며 저를 격려해 주더군요. 저도 그런 집안에서 탈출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애 아빠랑은 한 달에 두 번 교섭이 있고요. 아직까진 크게 거슬리는 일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양육비도 밀리진 않았고요. 물론 전 남편은 아직까지 재결합의 희망을 놓지 않고 제 눈치를 보는 중입니다. 시어머니도 이혼 결정 마지막 날까지 저에게 미안하다며 울고 불고 사과했고 이혼 이후에도 가끔씩 장문의 문자를 보내며 시댁에 영영 안 와도 좋으니 본인 아들이랑 제발 합치라며 비시더군요. 제가 미쳤습니까? 이제야 지옥에서 해방되었는데요. 여전히 일은 하고 있지만 마음이 편해 그런지 힘들지도 않고 제 오래전 취미였던 캠핑을 아들과 주말마다 함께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살도 많이 빠졌어요. 십오 킬로그램 뺐답니다. 근처에 친정 부모님 계시니 돌봐드리기도 편하고 또 급할 땐 저도 도움받으니 이보다 좋을 수 없네요. 지난날의 제 모습이 바보 같다고 욕해도 어쩔 수 없네요. 그만큼 더 행복하고 자신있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용기를 주세요.